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해산물들이 저희를 눈호강 시켜줄지, 어떤 해산물들이 가성비가 좋을지 백 대표와 함께 구경 가시죠.
나도 백대표야.
자, 이곳은 CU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입니다. 자, 먼저 보이는 게 민어입니다. 눈알을 보시면 선도가 아주 좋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민어 횟감을 고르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 눈알을 첫 번째로 보고요. 다음으로는 아가미를 보고요. 다음으로는 비닐의 색깔을 보고요. 다음으로는 눌러봤을 때 어느 정도 탄력 있는 살의 촉감으로 많이 고르곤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 녀석은 선도가 매우 좋은 녀석이죠. 이 정도 선도만 돼도 회로 먹었을 때 무너지는 식감은 없을 겁니다. 키로당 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가격도 적당하다고 보네요. 병어입니다. 이렇게 큰 녀석은 덕자라고도 부르죠. 한 마리가 4kg급 되는 녀석들인데요. 회로 먹었을 때 부드러우면서 기름진 식감이 아주 좋은 녀석들이죠. 가격은 키로당 3만원, 35,000원, 아주 고가인 녀석들이에요. 희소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이 정도 사이즈는 노량진에서도 쉽게 만나보지 못하는 사이즈입니다. 병어는 살수율이 좋은 생선이죠. 새꼬시가 아닌 포를 떠서 회를 쳐먹어도 살수율이 매우 좋은 녀석이기 때문에 키로당 35,000원, 뭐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7월부터는 산란기이기 때문에 알주머니가 비대해집니다. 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녀석은 꼬치고기입니다. 튀기듯이 구워 먹었을 때 아주 맛이 좋은 녀석이고요. 노량진에서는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는 녀석이죠. 3마리 만원, 5마리 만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격은 아주 가성비가 좋은 녀석이죠. 불볼락입니다. 뭐 요거 말해 뭐합니까? 튀겨 먹어도 맛있고 매운탕 끓여도 맛있고 지져 먹어도 맛있는 녀석이죠. 뭐 마땅하게 마음에 드는 생선이 없으실 때는 요 불볼락 사셔다가 구워 먹고 지져 먹고 탕 끓여 먹어보십시오. 만족하실 겁니다. 자, 이 녀석은 2주 전쯤에 한번 나왔었죠. 긴꼬리뱅에돔처럼 생겼지만 긴꼬리뱅에돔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먹어보지 않았는데 알아보니까 맛이 없기로 유명한 생선이더라고요. 표준명은 황줄검정인데요. 이름만큼 맛도 구리다고 합니다. 연어 필렛이에요. 노르웨이산 연어인데요. 뭐 1년 내내 맛있는 녀석이죠. 키로당 35,000원인데 반마리분씩 포를 떠났네요. 저거 한 팩이 1.5에서 2kg 정도 나가는 사이즈입니다. 대지수산은 활어를 가지고 이렇게 숙성회를 만들어 놓고 판매를 하세요. 숙성회를 좋아하시고 회 손질을 좀 하실 줄 아시는 분이라면 이런 녀석도 좋아 보여요. 활어보다 가격을 저렴하게 해서 팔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도 좋아 보입니다. 무늬오징어입니다. 표준명 흰꼴뚜기. 산란기 때 많이 잡히는 녀석이라서 한동안 많이 보였었죠. 이제는 끝물이라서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요만한 사이즈의 무늬오징어는 한 마리에 4만원, 5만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데 선도에 따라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는 녀석입니다. 횟감이 가능한 녀석인데 개인적으로 요 정도 선도는 횟감을 추천을 안 드려요. 그렇지만 요 정도 선도만 돼도 날개살은 아주 탱글거리고 아닥아닥하고 맛이 좋답니다. 전갱입니다. 요 녀석들은 자연산 전갱이죠. 지금 산란기인 이 녀석들은 회로 먹었을 때 약간의 기름짐이 빠져있는 맛이 날 거예요. 그렇게 않은 분들이라면 그럭저럭 기름진 맛을 느끼면서 드실만 하실 겁니다. 자연산 점농어입니다. 선어죠. 횟감이 가능하다고는 하는데 선어 점농어 횟감? 요새 자연산 점농어 활어가 곧잘 나오니까요. 회로 드실 때에는 활어로 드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키로당 15,000원 선에서 판매되고 있는데 저런 거는 그냥 매운탕, 농어 스테이크 뭐 그런 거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태 눈볼대입니다. 이름에 걸맞게 요새 가격이 아주 높은 녀석이죠. 오늘은 한 마리에 30,000원씩인데요. 사이즈는 그리 큰 편은 아니기 때문에 가격은 좀 높다고 생각이 돼요. 눈볼대는 지금 가장 맛있는 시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은 동해에서 잡힌 참다랑어 새끼죠. 한 10kg급 되는 녀석인데 방혈이 돼서 유통이 되는 녀석입니다. 방혈이 된 것과 안 된 것은 맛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녀석들 키로당 12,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뱃살만 회로 드시고 나머지는 다른 요리를 해서 드셔도 충분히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대지수산은 꾸준히 성게소를 판매를 하고 있죠. 자, 요거는 또 처음 보는 스펙의 성게소인데요. 200g 들어있다고 합니다. 한 통에 30,000원이라고 하는데 가격 괜찮죠? 지금 우리나라 성게는 보라성게가 제철입니다. 이 녀석은 우리나라 보라성게고요. 회를 드실 때 곁들여 먹기 아주 좋은 녀석이죠. 요거 하나 얹어 놓으면은 가히 우리 집 식탁이 일식집 식탁으로 변하는 마술을 부리죠. 보라성게가 지금 제철이니까 국내산 성게소 한번 드셔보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대지수산 옆쪽으로 살짝만 오면은 킹구수산이 나와요. 대구랑 아주 쬐깨난 병어랑 청어랑 삼치를 팔고 있네요. 이곳은 나이 지긋하신 어머님이 운영하시는 점포인데요. 가격 좋은 곳이에요. 지나가실 때 한 번씩 들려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참다랑어보다 더 조그만 참다랑어들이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네요. 이런 녀석들은 뭐에 먹어야 맛있을까요? 저도 먹어보진 않아서 어떤 맛을 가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런 것도 판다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업소 같은 데서 막회 같은 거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곳은 시구기둥 앞에 있는 우원유통입니다. 공지 하나 할게요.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점포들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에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우원유통 처음으로 보이는 건 삼치입니다. 요새 횟감용 삼치가 곧잘 들어와요. 제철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조금 저렴해요. 키로당 10,000원인데요. 그냥 횟감보다는 구이로 합시다. 자, 그리고 참다랑어 어중간한 사이즈도 보여요. 키로당 7,000원이고요. 일본산 양식 벤자리입니다. 똥똥하고 사이즈도 매우 좋은데요. 키로당 6,000원이라고 하네요. 기름이 많은 생선이기 때문에 구워 먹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시마아지 흑점줄 전갱이도 보이고 있는데요. 키로당 12,000원이라고 합니다. 일본산 참돔 같은 경우는 키로당 8,000원이고요. 자연산 광어는 키로당 10,000원인데 배가 홀쭉하죠. 산란이 끝나고 참 맛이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이제는 끝물입니다. 갑오징어. 이 녀석은 아주 쬐깨한 사이즈의 갑오징어인데요. 한 마리당 6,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는 갑오징어는 한 마리당 7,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흑골뱅이, 깊은 골 물레고둥이죠. 이거 한 박스가 26,000원인데요. 아우, 지난주보다는 가격이 살짝 오른 모습이에요. 쬐깨한 병어, 새꼬시용 병어죠. 이거 한 박스가 18,000원인데요. 그냥 막회처럼 마구 썰어서 먹으면 아주 고소하면서 기름진 맛을 맛볼 수 있답니다. 자, 대구가 보이고 있죠. 선도가 매우 좋은 녀석들인데요. 요만한 사이즈의 대구들은 노량진에 쭈니 나와요. 한 박스에 27,000원인데요. 가격도 적당하고요. 백조기 보구치입니다. 한 박스에 12,000원인데요. 아우, 뭐 그렇게 맛있다고 못 느끼는 녀석이에요. 고등어 같은 경우도 지금 알을 가지고 있거나 산란을 마친 녀석들이 많아요. 그렇게 맛있는 시기는 아니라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우원유통 같은 경우는 가성비적인 선어 생선들을 구매하기 좋은 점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곳은 D06 기둥 앞에 있는 영남아귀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취급하는 품목을 택배 배송을 해주시는 곳입니다. 자, 이곳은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반가우신 분이 오셔서 제가 좀 기운이 더 나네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품목은 요거는 그냥 식당 손님들이 많이 가져가요. 이제 없고 이게 두 개가 마지막이고, 자, 남해 돗병어, 생물 돗병어인데요. 씨알이 크고 작은 게 섞였지만 작은 게 한 두세 마리 정도고 그냥 중간 사이즈에 큰 사이즈가 위에가 올라가 있네요. 3만원 드리고요. 목포 횟감병어 아직까지 비늘이 살아있으면서 이렇게 단단하고 좋아요. 43,000원 드리고요. 아까 제가 이걸 마리로 계산을 했나 봐요. 키로에 3만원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 청어 씨알이 좀 커요. 단단하면서 최고 좋은 거로 제가 선택을 했고요. 가격은 25,000원 드리고요. 동해 생물대구 바닷속으로 다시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3미짜리 3미짜리를 두 가지를 샀는데요. 35,000원. 자, 오늘 나로도 백조기인데요. 낚시로 다 잡은 거라 낚싯바늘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다 만져보고 얼음 이렇게 뒤적거려서 다 만져보고 산 거예요. 요거는 2만원. 워낙 물건들이 없다 보니까 단가가 좀 높아졌어요. 자, 요거는 5, 6, 7마리는 23,000원 드리고요. 요거를 아까 손님께서 물어보셨는데 요거는 재고. 자, 요거 3장 남았어요. 13,000원. 자, 생물이면수 23,000원 드리고요. 낙지 좀 보세요. 엄청 보독지고 좋죠. 자, 밥도 많아요. 이거는. 요거는 23,000원짜리예요. 이거는 통과 식당 손님이 좀 많이 가져가고, 자, 요거 나로도 자연산 장어 오늘 딱 20짝, 특장어가 20짝 들어왔는데요. 제가 만져보고 냄새 맡아보고 산 거거든요. 좀 때깔이 핑크빛이 안 나고 좀 허연빛이 나서 제가 좀 의심이 많아요. 물건 살 때 <laughs> 냄새 맡아보고 다 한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2만 원 드려요. 자, 남해 생물삼치, 남해 이런 거는 다 재고입니다. 요거 여기서 영남에서 통과하고요. 오늘 추천하는 거는 영남에서 낙지, 장어, 백조기, 그리고 남해 병어. 예, 요 정도로 가겠습니다. 대구하고.
자, 노량진 도매시장 쪽에는 일반인들에게 소량으로 택배를 보내주는 점포가 없어요. 제가 영남아귀 사장님에게 부탁을 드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택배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단톡방을 이용해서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요. 카카오톡 단톡방 한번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카카오톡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겠습니다. 자, 이곳은 D7 기둥 앞에 있는 금호수산입니다. 패류를 전문으로 파는 점포예요. 자, 이제는 끝물이라고 말할 수 있는 핏불고등 참소라입니다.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은 녀석들이 들어왔네요. 오늘은 키로당 9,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격 정말 좋죠. 이 참소라들 네이버 밴드와 카카오톡 단톡방을 이용해서 공동구매, 구매 대행을 하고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밴드와 카카오톡 단톡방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 말고도 많은 해산물을 공동구매하고 있으니까 들어와 보세요. 네이버 밴드와 카카오톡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꾸준히 요새 비단가리비가 나오고 있는데 비단가리비 올해 엄청 비싸요. 5kg 한 박스가 51,000원인데요. 전 비싸서 못 먹을 듯 합니다. 이 녀석은 동해 양식멍게라고 하는데 요거 한 박스가 31,000원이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해삼이 보이고 있습니다. 해삼 같은 경우는 7월, 8월이 금어기인데요. 지금 보이는 해삼은 금어기 전에 잡아놓은 거가 유통이 되고 있는 거예요. 2kg 한 봉에 35,000원인데 가격도 비쌉니다. 자, 키조개 관자가 들어와 있는데요. 사이즈가 엄청 좋죠. 한 코에 16,000원인데요. 가격이 좀 오른 듯 합니다. 바지락입니다. 이거 한 봉에 20,000원인데요. 바지락은 그 중국 요리 중에 바지락 무침인가 볶음인가 뭐 그거 있더라고요. 그거 맛있던데요. 그리고 패류점포들 쭉 훑어보는데요. 요새 정말 뭐 패류점포들은 뭐 마땅히 추천드릴 게 없어요. 특징적인 게 키조개 관자가 사이즈 좋은 게 많이 들어왔고요. 선도 좋은 중국산 낙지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 외에는 정말 뭐 추천드릴 게 없어서 패류점포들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C8 기둥 앞에 있는 전국수산입니다. 자, 나이 지긋하신 어머님이 장사를 하시는 곳인데 요새 잘 안 나오세요. 그래서 따님이 주로 장사를 하고 계십니다. 가성비 좋은 중국산 낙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요게 2kg가 살짝 넘는 무게인데요. 오늘은 22,000원이라고 하네요. 자, 요 녀석들은 가성비적으로 좋은 B급 갈치입니다. 지금 보시는 갈치는 한 마리에 350g짜리인데요. 10마리 한 박스가 45,000원입니다. 배가 터지거나 뭔가 조금의 하자가 있기 때문에 저렴한 거예요. 깔치 같은 경우는 요거 한 박스가 55,000원이라고 하는데요. B급 은갈치보다 양이 훨씬 더 많아서 가격이 좀 더 나간다고 하네요. 물 좋은 고등어가 들어와 있습니다. 요게 13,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심해사반가 뭔가 그거 해먹어도 될 정도로 선도가 좋네요. 간재미라고 부르는 홍어입니다. 몇 마리 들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13,000원이고요. 백조기랑 대구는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패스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생선이죠. 군평선이 튀겨 먹으면 맛이 아주 좋은 녀석인데요. 요거 한 박스가 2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사이즈가 완전 작은 녀석들이 아니라서 먹을만 할 것 같습니다. 선도가 조금은 떨어져 보이는 성대가 보이네요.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네요. 요거 한 박스에 10,000원입니다. 자, 횟감 병어만 소개시켜드렸다면은 요 녀석은 선도가 살짝 빠져서 구이나 조림용이에요. 요거 한 박스가 13,000원인데요. 가성비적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녀석들이에요. 그리고 요 녀석은 또 횟감이 가능한 녀석인데 확실히 때깔이 다르죠. 요거 한 박스가 25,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자, 조그만 민어도 보이고 있어요. 요거는 횟감이라고는 하는데 횟감보다는 전이나 지리 끓여 먹으면 좋겠죠. 키로당 16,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성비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참치도 키로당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뭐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요 녀석은 호박돔이죠. 요 녀석들은 마리에 8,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맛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녀석들입니다. 자, 이곳은 C9기둥 앞에 있는 초이스 수산입니다. 자, 이곳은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4kg 물건이고요. 요런 같은 경우는 키로에 지금 9,000원. 뭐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먹갈치 이제 보시면 되는데, 먹갈치 요거는 B급, 요거 그래서 이거 두 마리, 요 작은 거는 두 마리 8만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한 마리가 5만원 보시면 되고요. 요게 이제 먹갈치 이거 1000g대, 이건 좋은 건데 가격이 이것도 괜찮아요. 요거는 마리에 4만원. 요거는 이게 은갈치인데 요거는 이제 이건 AB급. 요거 같은 게 A급이에요. 요런 거는 지금 한 마리가 아니라 세 마리가 다 해서 지금 14만원 나오고요. 요런 거는 10마리 중간 사이즈는 한 짝에 지금 13만 5천원. 민어 같은 경우는 요 사이즈는 키로에 지금 15,000원이고, 저 4.1kg짜리만 지금 키로에 25,000원. 그 다음에 삼치 같은 경우는 이제 횟감 되는 거, 요거는 키로에 지금 14,000원 보시면 되고요. 중삼치는 한 짝에 여기 지금 55,000원. 그 다음에 문어 같은 경우는 요건 이제 살아있는 거죠. 이런 건 이렇게 만지면 알 수가 있죠. 이런 거는 오늘 다 키로에 지금 32,000원까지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요건 횟감되는 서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키로에 18,000원, 농서대라고 부르죠. 이제 여기 전갱이인데 요거 같은 경우가 지금 요거 횟감되는 거랑 심이랑 섞여 있어요. 이런 거 한 짝에 아무거나 지금 35,000원.
그 다음에 청어 이건 대사이즈, 저쪽에 있는 게 중사이즈예요. 요거는 한 짝에 4만원, 저 6마리만 있는 거는 한 짝에 지금 15,000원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저인망 A급, 요거는 통찜용 총알이에요. 요거는 한 짝에 지금 8만원. 요거는 통찜용 같은 경우는 20마리 한 짝에 지금 4만원. 요거 저인망 단새우예요. 요런 거는 한 짝에 지금 8만원 2kg고요. 요거는 통발 소짜리, 여기 한 짝에 6만원. 그리고 요게 통발 대짜리예요. 사이즈 차이 좀 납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2kg 한 짝에 지금 10만원 나와요. 이런 것 같아요. 뭔 차이냐면 얘랑 얘랑 지금 사이즈 차이 좀 난다 보시면 돼요. 네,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죠. 나오는 게. 이건 가성비 좋은 거, 요거는 뭐 거의 업장들에서는 요런 걸 쓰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